할렐루야, 온 우주 만물의 왕이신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안녕하세요, 최주경 목사입니다. 오늘도 새벽 시편 묵상에 찾아와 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여러분들의 모든 삶 가운데 참 좋으신 우리 하나님의 은총과 평강이 가득 넘쳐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은 간절히 속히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기도해 보신 적이 아마 있으실 겁니다. 또 다급한 일들, 막상 내 앞에 해결해야 하는 여러 문제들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그 시간을 정하여서 이때까지 하나님 이 문제가 반드시 해결되어져야 합니다. 그렇게 우리가 기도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정말 하나님께서는 늘 그 시간에 맞추어서 응답해 주시던가요? 물론 또 그런 경험들을 해보신 분들도 계시지만 그런 경험을 하지 못한 분들도 아마 계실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서 그 하나님의 때, 그것은 무엇인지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데요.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69편 13절에서 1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그러나 주님, 오직 주님께만 기도하오니 하나님, 주님께서 나를 반기시는 그때에 주님의 한결같은 사랑과 주님의 확실한 구원으로 나에게 응답하여 주십시오. 나를 이 수렁에서 끌어내어 주셔서 그 속에 빠져들어가지 않게 하여 주십시오. 나를 미워하는 자들과 깊은 물에서 나를 건져 주십시오. 큰 물결이 나를 덮치지 못하게 해 주십시오. 깊은 물이 나를 삼키지 못하게 해 주십시오. 큰 구덩이가 입을 벌려 나를 삼키고 그 입을 닫지 못하게 해 주십시오. 주님, 주님의 사랑은 한결같으시니 나에게 응답해 주십시오. 주님께는 긍휼이 풍성하오니 나에게로 얼굴을 돌려 주십시오. 주님의 종에게 주님의 얼굴을 가리지 말아 주십시오. 나에게 큰 고통이 있으니 어서 내게 응답해 주십시오. 나에게로 빨리 오셔서 나를 구원하여 주시고 나의 원수들에게서 나를 건져 주십시오.
다윗은 굉장히 어려움 가운데 놓여 있었고, 그리고 그 위기는 빨리 벗어나야 하는 시간을 다투는 아마 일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속히 나에게 와주십시오. 그리고 나에게 빨리 와주셔서 나를 구원해 달라고 하나님 앞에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바로 17절, 18절 말씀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의 종에게 주님의 얼굴을 가리지 말아 주십시오. 나에게 큰 고통이 있으니 어서 내게 응답해 주십시오. 나에게로 빨리 오셔서 나를 구원하여 주시고 나의 원수들에게서 나를 건져 주십시오. 시간을 다투는 일이었지요. 그리고 그 고통이 오래면 오래일수록 다윗의 생명은 위태로워지게 될 것이고 점점 더 큰 곤욕을 치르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다윗은 그렇게 하나님 앞에 속히 응답해 주시기를 바라고 있지만, 그러나 다윗은 하나님의 시간이 얼마나 중요한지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다윗의 전체의 삶을 바라보았을 때에 다윗이 골리앗 앞에 섰던 일들, 그리고 사울에게 쫓김을 당했던 일들, 그리고 결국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워지는 그 모든 과정들 가운데서 하나님이 그에게 적당한 시간대에 그를 세우셨고 그를 인도하셨던 것을 다윗은 누구보다도 깊이 경험했던 인물입니다. 사실 그것은 다윗뿐만 아니라 성경의 여러 사람들이 하나님의 시간 안에서 이루어졌던 놀라운 일들을 경험하게 되죠. 아브라함 역시 그는 100세가 되어서야 아들을 맞이하는 그 기나긴 시간을 보내야만 했습니다. 그뿐만 아닙니다. 요셉은 형들에게 버림을 받고 그리고 애굽의 총리가 되어서 30여 년의 시간이 지나서야 그는 형제들과 만나게 되었고, 그리고 하나님의 큰 역사 안에서 쓰임받는 인생이 되었습니다. 모세도 마찬가지였고요. 성경의 수많은 인물들이 하나님의 시간 안에서 세워졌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들이 원했던 시간이 아니라 말이죠. 더 인고의 세월들, 어려움고 힘든 시간들, 그 시간들을 오롯이 보내고 나서야 하나님께서 그들을 쓰셨고 하나님의 때의 놀라운 역사들을 이루어 주셨던 것을 보게 됩니다.
어쩌면 출애굽 과정 안에서도 수많은 시간 동안, 수백 년의 시간 동안 그들은 애굽 땅 안에서 살아왔었고, 그리고 마침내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기도를 들으셔서 모세를 보내주셔서 출애굽을 허락하셨던 것이죠. 수많은 시간들. 바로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시간이 너무나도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오늘 말씀의 13절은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 오직 주님께만 기도하오니 하나님 주님께서 나를 반기시는 그때에 한결같은 사랑과 주님의 확실한 구원으로 나에게 응답하여 주십시오. 바로 다윗은 주님께서 나를 반기시는 그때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반기시는 그때, 주님의 마음이 흡족한 바로 그때에 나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십시오. 다윗이 여유가 있고 느긋해서가 아닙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매우 촉박한 상황이었던 것 같습니다. 또 뿐만 아니라 말씀에 보게 되면 그를 둘러싼 큰 위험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었습니다. 수렁에서 끌어달라고, 그리고 큰 물결이 나를 덮치지 못하게 해달라고, 깊은 물이 나를 삼키지 못하게 해달라고, 큰 구덩이가 나를 삼키지 못하게 해달라고, 그렇게 하나님께 부르짖는 다윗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그가 고통을 덜 당하고 있어서도 아니고 시간이 여유가 있어서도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하나님이 반기시는 그때에 나를 구원해 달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것이 주님의 시간입니다. 주님의 시간은 한 번도 틀린 적이 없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바로 고통받는 이스라엘, 고통받는 인류를 위해서 예수님을 이 땅 가운데 보내주시기로 결단해 주셨던 것이지요. 바로 하나님의 시간대에, 때가 참에 하나님의 그 시간 안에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찾아와 주셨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 시간을 우리는 매우 의미 있게 지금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바로 BC와 AD를 가르는 그 시간, 하나님의 그 카이로스의 그 시간 안에서 이 놀라운 역사가 이루어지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주일날 우리가 함께 말씀을 나누었던 것처럼 우리는 캄캄한 절망을 맞이할 때가 있습니다. 큰 고통이 우리를 삼키려 다가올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캄캄할 때에 절망하지 않고 우리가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것을 믿는 것, 그것이 소망이라고 그랬었죠. 바로 이 소망은 하나님의 시간을 기다리는 사람들의 고백입니다. 무엇보다 하나님의 시간을 인정하고 기다리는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무조건 옳으시다라는 바로 그 고백이 담겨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시간은 무조건 옳습니다. 하나님의 방법은 무조건 옳습니다. 하나님, 지금 당장 이 일을 이루어 주시기를 나는 바라고 있지만, 그러나 나는 어리석고 하나님은 반드시 옳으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시간은 틀리지 않습니다. 그렇게 고백하는 것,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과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을 인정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시간을 구하는 우리들의 고백인 것입니다. 여러분, 빨리 무언가가 이루어졌으면 하는 분들 많으시죠. 빨리 내 집이 구해졌으면, 빨리 직장에 취직이 되었으면, 빨리 좋은 배우자를 만났으면, 빨리 내 문제가 해결이 되었으면, 며칠까지 얼마를 구해야 하는데, 며칠까지 사업이 어떻게 일어나야 하는데, 여러 가지 고민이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늘 옳으십니다. 하나님의 시간은 틀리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의 그 고통을 모르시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시간 안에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여러분들에게 응답해 주실 줄 믿습니다. 어제 우리가 함께 고백했던 것처럼 나에게 무언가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주님과의 깊은 교제가 우리에게 신앙생활이라고 말씀드렸지요. 신앙생활은 바로 주님과 동행하면서 주님의 시간을 따라가는 사람들의 삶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주님을 신뢰하는 복된 하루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모든 삶 속에서 주님의 시간, 주님의 통치를 우리가 기다리며 그것을 온전히 순종하게 하여 주옵소서. 나의 시간, 나의 다급함이 아닌 완벽한 하나님의 시간, 옳으신 하나님의 방법으로 내 삶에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우리 함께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우리 기도할 때는요, 하나님, 내 삶에 문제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 문제가 하나님의 시간 안에서 해결되게 하여 주십시오. 나의 마음은 이 문제가 빨리 해결되기를 원하고 있지만, 그러나 나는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하나님의 시간 안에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역사하여 주십시오. 그렇게 함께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우리가 함께 기도할 때에 하나님, 내 삶이 조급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오직 하나님을 바라보며 소망을 품고 살아가는 삶이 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주권과 하나님의 통치를 내 삶 속에서 인정하는 그러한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내 삶을 인도하여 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세 번째 기도 제목은 언제나 동일합니다. 코로나19의 확산을 하나님께서 저지하여 주시고 이 나라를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옵소서. 우리 가정과 우리 교인들을 하나님 지켜보아여 주옵소서. 우리 그렇게 함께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 안에서 승리하는 복된 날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새벽 시편 묵상에 함께해 주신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